평안하시죠? 오늘은 마가복음 소그룹 교재 21과 5,000명을 먹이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30절에서 44절인데요. 우리 한 절씩 살펴보겠습니다. 30절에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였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 사도들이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힘쓰는 것을 보시고 또 사람들에게 많은 시간 애워싸여서 사역하는 것을 보시고 이제 조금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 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음식 먹을 겨를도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33절에 보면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아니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쉬려고 했지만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셨다 이렇게 말하십니다. 무리가 있는데 그들이 마치 길 잃은 양처럼 목자가 없는 양처럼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 주님이 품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여러 복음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이 빈들이고 날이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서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음식을 먹게 하옵소서 간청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십니다. 제자들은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200데나리온의 떡을 어떻게 이곳에서 사 먹일 수 있겠는가? 우리는 떡과 음식이 많지 않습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물으세요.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 사건이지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명하셔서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밭에 앉게 하십니다. 때로는 100명씩, 때로는 50명씩 앉게 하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기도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서 나누어 먹게 하십니다. 또 물고기도 나누어 주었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것은 42절에 보니까 모두가 다 배불리 먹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남은 떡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니 이 먹은 자의 숫자가 남자만 5,000명이었더라. 대략 2만 명가량의 사람들이 이 음식을 먹은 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생명의 양식 되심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으로서 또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우리에게 영생의 떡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음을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문을 열며 마가는 세례 요한의 최후에 관한 이야기를 언급한 후에 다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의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이적 기사를 행한 것은 사람들이 더 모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물론이고 제자들까지 쉴 틈 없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기 바빴습니다. 끼니조차도 거를 만큼 많은 무리들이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이심을 믿게 하는데 전력을 다하고 계십니다. 이 믿음을 갖게 하는 것만이 그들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씨를 뿌리며 1번, 제자들은 자신들의 전도 활동과 그 결과에 대해 상세히 예수님께 보고했습니다. 이것이 왜 필요할까요? 우리들은 이 마가복음 소그룹 교재를 예습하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 필요합니다. 복음을 전하였더니 이 앞서 나눴던 말씀 가운데에서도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또 귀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앞에 떠나가게 되는 복음을 하나님께서 확증하게 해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음을 보고하기도 하고요. 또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앞으로 걸어가야 하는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이 무엇인가를 인도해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삶을 살며 주의 교회를 세워가며 하나님께 늘 고백하고 구하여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2번, 우리에게도 각자가 주의 일을 한 다음 서로 모여서 보고하고 간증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당신은 이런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마가복음 소그룹 교재를 같이 믿음의 공동체 식구들과 나누는 시간들을 매주 갖잖아요. 여러분, 이것은 마가복음의 이 교재의 문제를 푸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는 것이고, 또 한 주간 내가 믿음의 삶을 살아오면서 성령께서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 공동체의 식구들을 어떻게 세워가고 계시는지 이 복음의 사역의 현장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3번, 사복음서에서 제자들과 예수님이 얼마나 정신없이 바빴는지에 대해 31절만큼 잘 표현한 말씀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셨고 그것을 위해 무엇을 명령하셨습니까? 31절에 보니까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제자들에게 쉼이 필요한 것을 주님이 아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서 음식 먹을 겨를 쉴 수 있는 시간이 없었던 것입니다. 믿음의 식구들이요, 예수 그리스도와 주의 제자들은 이렇게 분주한 삶을 살았어요. 이것이 위로가 되는 것은 우리만 분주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주의 제자들도 쉴 틈 없이 주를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회복되어져야 하는 쉼의 시간도 필요하고 주님과 교제해야 하는 시간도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4번. 예수님이 원하신 대로 잘 되지 않았다. 왜 그런가? 여기 33절에 보니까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알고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님과 제자들보다 많은 무리가 앞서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쉴 틈이 없는 거죠. 이 사역이 계속 치이게 됐던 것이죠. 5번. 쉴 틈도 주지 않고 염치 없이 몰려드는 무리를 예수님은 어떤 심정으로 대하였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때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여기 보니까 34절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한 목자의 마음으로 그들을 돌보셨죠. 저는 믿음의 식구들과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맡기시고 돌보기를 원하시고 세워가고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가족들과 이웃들과 믿음의 식구들을 섬기길 원합니다. 주님은 그들을 향해서 복음만이 영생을 줄 수 있고 회복을 줄 수 있음을 아시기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 하나님 나라의 회개의 복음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아, 우리 주님은 참 선하신 목자이시구나. 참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구나. 영생의 도를 가르쳐 주시기에 힘쓰시고 계시는구나. 나도 주를 따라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6번. 5,000명을 먹일 수 있었던 떡과 고기는 어디에서 나온 것이며 얼마나 되었는가? 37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떡을 세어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무리 가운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7번 제자들이 가졌거나 구할 수 있었던 몇 개의 떡이 큰 기적을 일으킬 수 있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는가? 저는 이것이 마치 우리의 작은 것이 중요하다 이런 쪽으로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떡 몇 개를 통해서도 물고기 2마리를 통해서도 수만 명의 사람들에게 먹이시고 배불리 먹고 충분히 남게 할 수 있는 전능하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12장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작은 씨앗을 통해서 또 나무가 자라게 되고 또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신다면 작은 우리를 통해서도 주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주님이 역사해 주신다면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우리에게 작은 힘밖에 없을지라도 믿음으로 소자 하나를 주님의 마음으로 섬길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주님이 오히려 더 후히 넘치게 헤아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8번 예수님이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을 행하신 것은 단지 무리의 굶주림을 채워주려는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요한복음 6장 27절 35절을 통해서 설명해 보십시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이 땅에 썩을 양식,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이 우리에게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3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로 말미암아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떡, 생수의 강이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흘러 넘치기를 원합니다. 9번, 남은 조각을 버리지 않으신 예수님의 태도에서 당신은 무엇을 배울 수 있었는가? 그리고 이것을 자신의 생활 중 어떤 면에 적용할 수 있겠는가? 저는 이 말씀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먹이실 때 다 배불리 먹이시도록 역사해 주셨어요. 주님에게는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또 심지어 12바구니나 남도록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또 믿음의 가정 가운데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역사해 주실 때 후히 주고 풍성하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삶의 열매를 거두며 모든 이적 기사가 그렇듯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사건 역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오직 예수님만이 인간들의 영적 굶주림을 채워줄 수 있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유일한 하나님의 독생자 구원자이심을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알고 난 후 얼마나 영적으로 만족하고 있는지 나누어 보시기를 원합니다. 조금 만족하고 적당히 만족한 인생이 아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충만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